이렇게 거느리시고 또 어려운 가운데 교회를 또 책임지시고 목회의 일을 한다는 것이 작은 예수의 그 표본이 되고 리더가 된다는 것이 정말 쉽지 않은 시대입니다. 이런 시대에 우리 목회자분들께서 더욱 교우님들의 신앙과 나아갈 바를 이렇게 수고하시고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헬라어 그리고 히브리어를 통해서 우리 목사님의 그 주님 속 깊은 뜻을 전하심에 참으로 은혜가 됩니다.
아멘.
모를 때는 우리가 보통 그냥 읽어가는 걸로 보는데요. 한 구절의 그 깊이를 또 이렇게 보니까 오묘하신 하나님의 섭리를 이렇게 우리한테 전하는 메시지가 바로 이런 거였구나라는 것을 또 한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아멘.
목사님의 또 뭡니까? 정죄를 통해서 이제 사도 바울의 그 예수님의 택하심과 그리고 그조차도 예수님의 사랑으로 누군가를 정죄하기보다는 사랑으로 예수님과 같은 순교의 정신으로 사는 그런 말씀들을 해주시니까요. 가만 보니까 제가 부목할 때 생각이 납니다. 목사님 말씀 드리면서 제가 부목할 때 엄청 힘들었던 적이 있었거든요. 당회장님한테 테레비가 우상이다, 이제 그분 <laughs> 때문에 엄청 제가 부딪힘이 있었는데요. 사실 테레비는 우상이 아니었지 않습니까? 예, 그런 일이 생각이 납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으면 요한복음 1장 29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요한복음 1장 29절입니다. 네, 제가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29절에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가로되 보라, 세상 죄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는요, 왜 예수님은 어린 양인가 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나이가 30이요 33세까지라면은 여러분 생각에는 어린 양입니까? 젊은 양입니까? 늙은 양입니까? <laughs> 우리가 생각에는
젊은
젊은 양이라고 표현이 맞지 않을까요? 그런데 왜 이 양이라는 것도 어떻게 보면 짐승인데 왜 예수님을 이 짐승으로 세례 요한께서는 말씀을 하셨을까 하는 부분을 생각해 볼 때 그냥 우연히 그냥 상징적으로 의미하셔서 하신 말씀인가 아니면은 여기에 깊은 뜻이 있는가 하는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어린 양이라고 표현한 세례 요한께서의 그 말씀은 참으로 깊은 의미가 있었습니다. 먼저 이 말씀을 이해하기에 앞서서 이 성경이라는 이 31,101절이라는 이 성경은 구약과 신약으로 나누지만은 그 내용 안에 관계하고 있는 모든 성경 말씀은 마치 사람의 머리끝에서부터 발끝까지가 내 지체를 이루어 어느 부분 한 군데도 아프면 아픈 것처럼 온몸이 아픈 것처럼 이 성경 31,101절은 사람 대동맥에서 저동맥으로 피가 온 끝까지 소통하는 것처럼 이 성경 말씀은 그렇게 순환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런 것을 우리가 잘 알다 보니까 신학적 견해에서 성경을 바르게 증거한다는 건 참 어려운 일이 아닐 수 없는 것이, 우리가 신학을 하고 또 대학원을 나오고 그리고 이제 연수를 가고 해서 많은 그 목회자분들의 말씀을 들어봐도 우리 마음의 헷갈림과 또 결정하기에는 참 어려운 부분들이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저는 같은 경우에는 성경에서 그 답을 찾고 성경으로 나의 삶을 신앙으로 목회자의 길을 이렇게 해보려고 몸부림을 칩니다. 저 역시도 부족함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어린 양이라는 표현 부분을 좀 설명함에 있어서는 출애굽기 12장을 좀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12장을 보게 되면은 <clears throat> 이거 우리 잘 아시잖아요. 유월절에 관한 이야기. 여기 1절, 2절을 먼저 보면 어떤 말씀이 나오냐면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달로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이런 말씀은 해의 첫 달이면 1월 달 아닌가요? 그 1월 달인데 여기 4절 보면 그 어린 양에 대하여 식구가 너무 적으면 그 집에 아우 이웃과 함께 인수를 따라서 하나를 취하되 각 사람의 식량에 따라 너희 어린 양을 계산할 것이며 너희 어린 양은 흠없고 1년 된 수컷으로 하되 양이나 염소 중에서 취하고 이달 14일까지 간직하였다가 해질 때에 이스라엘 회중에 그 양을 잡고 그 피를 양을 먹은 집 문 좌우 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이 말씀이 있기에 약 500년 뒤로 가서 보면은 아브라함 이야기가 나옵니다. 약 500년 전에 아브라함이라는 하나님의 사람은 창세기 15장에 거기 12절로 14절 보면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아브라함아, 정령이 아니라 내가 하나의 일을 할 건데 너희 백성들이 이방에 들어가서 아마 혹된 종살이를 하게 될 것이다. 그런데 그렇게 종살이 하다가 그곳에서 많은 재물을 이끌고 나오는 일이 가나안 땅을 향하여 나오는 일이 있게 될 것이다. 이렇게 약 500년 뒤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그런 예언을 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약 500년이 지난 다음에 모세라는 사람은 원래 히브리 사람이지 않습니까? 근데 그 사람은 애굽의 궁 안에서 처음으로 애굽의 언어를 터득해요. 히브리인으로서는 언어는 있었어도 글 문화가 없었거든요. 근데 이 모세가 그 글을 터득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최초로 성경을 쓰기 시작해요. 사실 아담의 역사, 노아의 역사 때는 언어는 있었어도 글이 없었거든요. 근데 모세께서 이제 그 글을 다 씁니다. 그러니까 창세기 1장 1절도 누가 쓰신 거예요? 모세 오경이라는 말과 같이 모세께서 쓰신 거예요. 이런 모래에서 모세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이제 애굽의 글 문화를 터득하게 되고 성경을 쓰게 되는데, 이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 역사하신 것이 바로 아브라함의 약속이었습니다. 애굽에서 종살이 하다가 많은 재물을 이끌고 나오게 될 것이야 라고 한 그 말씀을 모세께서 이루는데, 이게 바로 애굽의 10가지 재앙 아닌가요? 그 재앙에 9번 재앙을 내려도 애굽의 왕 바로는 히브리 민족들을 내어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10번째 재앙이 곧 장자를 죽이는 재앙 아니었습니까? 그날 지금 이야기가 바로 12장의 재앙이 되겠습니다. 이 재앙으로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히브리 민족들은 양을 잡았고 양을 잡은 피는 인방과 설주에 바르게 됩니다. 자, 이것이 곧 애굽의 재앙이 오기에 유월절, 그러니까 유월이라는 건 넘을 유, 넘을 월, 뭐가 넘어가느냐? 재앙이 넘어간다. 재앙이 넘어간다. 자, 우리에게 있어서 이 역사가 우리 한국교회와 온 인류의 모든 기독교 세계에 있어서 오늘 이 메시지가 왜 중요하냐 하면은, 이 재앙이 그때 이야기로 끝나버리면 끝난 걸로서 우리에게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만은 이것이 우리에게 또 도래될 일이 있거든요. 우리 앞에 도래된다고 한다면 우리도 이 재앙이 언제 올 건지, 그럼 우리는 지금 양을 잡는 것이 아니라 뭘 잡아야 되며, 인방설주는 무엇을 말하며, 여기에 발랐던 피는 무엇인가. 이날 먹었던 것이 무교병 쑥나물 함께 먹었거든요. 이런 것들은 무엇을 말하는 건지, 그 내면에 있는, 외면에 있는 그 자체가 아니라 그 외면에서 말해주는 내면의 진실입니다.
이런 거를 우리 한국교회가 빨리빨리 알아서 성도님들한테 메시지를 전해줘야 되고 이것이 곧 리더 아니겠습니까?
아멘. 아멘.
이러함에 있어서 저도 제일 어떤 것을 교육하기에 앞서서 이걸 먼저 제가 이야기하는 것은 급하거든요. 예수님을 깊이 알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알라.
아멘.
이 부분이 우리에게 중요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것은 우선입니다. 근데 믿는다면 이제 깊이 알아야 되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을 아는 만큼 믿는데요. 믿는 만큼 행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멘.
그래서 아는 것이 이만큼이면 믿는 것도 그 정도밖에 안 되는 거죠. 그렇다면 행하는 것은 그보다 못하면 못했지 더하지 않을 거란 말입니다. 그러므로 제일 중요한 것은 내가 예수를 믿는다 할 때는 먼저 무엇이 전제해야 되느냐? 아는 것이 전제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는 것이 믿음으로 가는 것이고 그 믿음이 행함으로 해서 우리의 구원에 이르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멘.
이러므로 해서 오늘 이 양을 잡는데요. 그 46절인가를 보게 되면은 출애굽기 12장에 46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43절부터 볼 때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유월절 규례가 이러하니라. 이방 사람들은 먹지 못할 것이나 각 사람들이 돈으로 산 종은 할례를 받은 후에 먹을 것이며 거류인과 타국 품꾼은 먹지 못하리라. 한 집에서 먹되 그 고기를 조금도 집 밖으로 내지 말고 뼈도 꺾지 말지며. 이런 말씀이 나와요. 그 양을 잡아먹을 때 뭐를 꺾지 말라는 겁니까? 뼈를 꺾지 말라는 겁니다. 이거를 출애굽기 12장 14절을 보게 되면은 너희는 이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에 지킬지니라. 이런 말씀 나와요. 그러면 유월절날 양을 잡고 무교병 쓴나물을 함께 먹지만 이 피는 입만과 설주에 바르고 이거를 뼈를 꺾지 말라. 이것이 규례로서 당시 모세를 통하여 애굽에서 벗어난 히브리 민족들은 해마다 1월 14일이 되면 뭘 잡았습니까? 양을 잡죠. 없으면 염소라도 잡죠. 피는 입만과 설주에 발랐겠죠. 그리고 고기는 구워 먹었겠죠. 물에 삶아 먹지 않는다고 그랬습니다. 그랬던 1월 14일만 되면 꼭 이거를 어김없이 지켰던 유대인들은 이 양을 잡고 유월절을 기념했던 그 역사가 언제까지 행해졌느냐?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행해진 겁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5장 17절 한번 가볼까요? 고린도전서 5장의 17절을 보게 되면은 17절에 없네요. 출장 갔나?
눈이 없어요. 없는데?
잠깐만요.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어디죠?
7절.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7절.
우리의 유월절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아멘. 예, 17절이 아니고 7절이었습니다.
아멘. 네, 네, 네.
네, 그 7절에 보니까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어버리라. 그 묵은 누룩은 뭘 의미하는 걸까? 더 나아가서 우리의 유월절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구약 모세 때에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히브리 민족들이 양을 잡고 유월을 했던 것처럼 어린 양 예수님께서 바로 예수님의 시대에 바로 이 약 2000년 전이죠. 2000년 전 이스라엘 나라의 그 작은 나라, 이스라엘 나라가 여러분 얼마나 조그만 나라인지 아시죠? 우리나라 서울과 경기도를 포함한 그 정도 땅밖에 안 됩니다. 정말 조그마한 나라거든요. 거기에서 예수 그리스도는 갈릴리 출신이죠. 그 갈릴리라는 마을을 저도 가봤습니다만은 한국말로 표현하자면은 빈민촌입니다. 그런 곳에서 메시아가 탄생한 것에 대해서는 유태인들이 믿기가 어려웠어요. 그런 곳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독생자로서 이 땅에 오셔서 그분을 양으로 오신 거예요. 그래서 당시 유대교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바로 뭐가 된 거냐? 유월이 된 겁니다. 예수님의 양의 피와 살이 아닌 예수님의 피와 살을 먹는 것이 누구를 따라 나오는 것이냐? 예수님을 따라 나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12제자, 70문도, 120문도, 500의 형제의 복음의 시대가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나서 우리나라에도 언더우드라든가 알렌 부부 이런 분들이 있었죠. 언더우드, 알렌 이런 분들이. 이제 이분들이 한국에 와서 병원도 짓고 학교도 짓고 하면서 교회를 이렇게 설립해 나가신 겁니다. 사실상 우리나라에는 그때 당시에 목회자는 없었습니다. 한국 기독사를 보게 되면은 그 시대에 집사분들이 집회를 하고 <laughs> 했었어요. 예, 그때 당시에 그 우리 복음 첫 창기에는 그렇게 했었죠. 그러다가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신학교가 세워지고 하면서 목회자가 시작된 겁니다. 그랬던 오늘날 2024년 살고 있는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예수님의 재림에 관한 이야기는 우리에게 참 소중한 이야기죠.
이렇게 놓고 볼 때 지금 한국교회가 중요한 것이 뭐냐면은 다른 것도 다 중요합니다. 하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주님이 오신다는 사실.
아멘.
그래서 요한계시록 22장 20절 21절을 보면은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이것으로도 끝나요.
아멘.
또다시 성경 없단 말입니다. 결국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땅에 오시는 걸로 끝난단 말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마태 25장에서 말하는 등과 기름과 예복을 준비해야 할 때가 온 거죠. 창세기 12장의 22절, 24절인가요? 창세기 14장 22절인가를 보게 되면, 창세기 14장 22절을 보면은 아브라함이 이삭을 그 모리아산에 바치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때에 숲에 걸린 양 한 마리를 대신해서 제물을 드립니다. 그리고 그 22절에 뭔 말이 나오냐면 여호와의 이레라는 말이 나와요.
아멘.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께서 이 산에서 준비하신다.
준비해. 아멘.
예수님도 요한복음 4장에 이 산에서도 말고 저 산에서도 말고 하나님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자가 온다고 사마리아 여인에게 이야기한 것이 바로 요한복음 4장 말씀 중에 그 부분 아닙니까?
아멘.
우리 지금 시급합니다. 얼마나 시급합니까? 백두산의 천지가 화산이 터지는 것이 지금 당장 터져도 이상하지 않다고 지질학자 또 화산 전문학자가 말을 했습니다. 그런 것처럼 주님 지금 당장 오셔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이상할 수 있는 것은 준비 안 된 내가 이상한 거죠.
아멘.
이것을 어떻게 할 거냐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도 피와 살을 알아야 되고 입만과 설주가 뭔지를 알아서 빨리 이거를 해야만이, 준비되어야만이 우리가 편안하게 좀 두려움이 덜한 상태에서 주님을 영접해도 영접할 수 있지 않을까. 정말 우리 시급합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당면한 것은 뭐냐? 예수님이 또 한 번 오신다고 한다면 또 한 번 재앙이 있다는 얘기 아닙니까? 필연이에요. 피할 수 없어요. 2000년 전 예수님이 오셨을 때 유대교가 심판을 받았거든요. 편안하다 안전하다 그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심과 나와서 30대부터 복음을 전할 때에 그 복음을 인정하지 않았어요.
우리 잔다고
결국 심판으로 끝났습니다. 이제 우리는 마지막으로요, 히브리 8장 9절인가를 읽어보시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히브리 8장에 9절을 보게 되면요. 또 주께서 가라사대 내가 저희 열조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저희와 세운 언약과 같지 아니하도다. 저희는 내 언약 안에 머물러 있지 아니하므로 내가 저희를 돌아보지 아니하노라. 그러면 당시 유대인들은 언약을 지키지 못했고 그것을 예수님께서 언약을 하셨고 제자들과 함께 그 언약을 알고 있었을 텐데 그 언약이 오늘 우리한테도 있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는 이 언약이 뭔지를 일단 알아야 지키든지 말든지 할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돌아보지 아니한 것은 그들이 언약 안에 있지 않고 언약 밖에 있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이 언약이라는 약속을 알아야 합니다. 그 인방과 설주는 무엇을 말하는지, 그 피와 살은 무엇을 말하는지, 이 언약이라는 것은 무엇을 우리가 뭘 지키라는 말인지 모르면 언약 밖에 있는 것이고 언약 밖에 있다면 하나님께서 돌아보지 않겠다는 겁니다. 마태복음 5장 18절에는 1.1 획도 없어지지 않고 다 이룬다고 말씀하셨습니다. 1.1 획도 없어지지 않고 다 이룬다면 히브리 8장 9절 이 말씀도 이루지 않겠습니까? 우리 한국교회 거듭나셔야 합니다.
아멘.
저는 언젠간 몇 달 후면 가겠지만은 그러나 저는 어디를 가더라도 지금 제 앞에 당면의 이 현실을 알리지 않을 수가 없어서 오늘 이렇게 이 메시지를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멘.